느타리 버섯을 딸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갖고 왔을 텐데.
못 따겠어요?
아니, 올라가.
올라가겠어요? 못하겠으면 포기하고 나무로 그냥 딱딱딱딱 해서 떨치던가. 내가 보기에는 타기가 엄청 힘들겠는데. 이야, 딱. 과연 딸 수 있을까요? 덩크는 충분히 몸을 지탱해 줄 것 같은데. 이야, 야, 딱 올라가네요. 자, 느타리 버섯 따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이야, 하나 채취했습니다. 이야, 버섯이 아주 좋네요. 아주 좋네요. 이야, 우후. 아하, 아주 좋습니다. 이야, 보이시나요? 아니, 대물 다리. 아하하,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느타리 버섯입니다. 이야, 이것이 바로 자연산 느타리 버섯이네요. 이야, 끝내주네요. <laughs> 후배가 산 나무를 잘 타고 이렇게 채취하네요. <laughs> 이상입니다.